안녕하세요. 메이커스 어학원에서 Chemistry 대표 강사를 맡고 있는 Kelda Park 박소혜라고 합니다. 네, 이번 이천이십오 Winter Program 설명회에 와주셔서 또 반갑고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어, 저의 수업의 특징과 또 수업의 스타일, 수업 구성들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프로필은 또 학원 홈페이지나 어, 마스터 프랩이라는 온라인 사이트에서 제 샘플 lecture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계속 강의를 해왔습니다. 저는 이제 화학 교육을 메이저했고요. Chemistry를 가르친 지 십칠, 십팔 년 정도가 됐고요. 학생들이 굉장히 passionate하게 caring 하면서 어, 되게 상세하게 설명하고 concept based로 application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누구보다도 chemistry를 어떻게 해야 잘 가르치는지 그리고 chemistry를 어떻게 해야 에이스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하게 진행할 수 있다고 그렇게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 부분은 많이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그래프인데요. Y축은 공부 시간, 또 X축은 difficulty level, 난이도입니다. Chemistry가 뭐 가장 어려운 과목이다 이런 건 아니지만요. Chemistry가 난이도 면에서도 상당히 우측에 있고 공부 시간에서도 상당히 upper part에 있어서 아, 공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내용도 어렵고 그런 과목이긴 합니다. 사실 어, 물론 chemistry를 쉬워하는 친구들도 있죠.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굉장히 demanding한 과목이고 그런데도 스템에서는 반드시 배워야 되는 필수 과목이라서 공부를 했을 때 정말 benefit이 있는, 그게 pay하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조금 good news, 희소식은요. 지금 굉장히 green green한데요. Pass rate, 물론 pass rate라는 건 삼, 사, 오를 다 합친 걸 말하긴 하지만 그 pass rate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따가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조금 그래도 점수를 받기가 예전에 비해서 어, 쉬워졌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문과 친구들도 이과 친구들도 많이 듣는 에이피 Chemistry 과목인데 조금은 good news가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점수 분포입니다. 이 blue bar가 오 점이에요. 오 점이 십 점 칠 퍼센트 였고요. 일, 이 점, 이게 지금 일, 이 점인데 무려 일, 이 점을 합치면 거의 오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였어요. 이천십구 년도에요. 근데 요새 이 최근에 여러 가지 이유로 에이피 College Board에서 좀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오, 사, 삼이 엄청 많아졌죠. 오 점이 세븐틴, 물론 두 배는 아니지만 거의 두 배에 가깝게 늘어났고요. 사 점, 삼 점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일, 이 점을 다 합쳐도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일, 이 점, 즉 패스를 못한 사람을 많이 줄였고요. 이렇게 삼 점 이상, 사 점 이상, 즉 사, 오 점, 또 오 점을 봤을 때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그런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에이피 Chemistry에 대한 요새 트렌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저희 겨울방학 수업에 대해서는 당연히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에 진행하고요. 비디오도 항상 recording을 해서 시험 끝날 때까지 아이들이 계속 리뷰하고 다시 보고 또 질문하고 할 수 있게 그렇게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에이피 Chemistry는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 학기 내용에 비해서 이 학기 내용이 일반적으로 압도적으로 어렵습니다. 어, 학교마다 진도의 순서가 조금 바뀌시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general하게는 겨울방학 전에 first semester 때 유닛 원 through 파이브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유닛 식스 through 나인을 겨울방학 이후에 배웁니다. 그 식스 through 나인에 들어간 내용들이 Kinetics, Acid Base, 아, Kinetics는 겨울방학 전에 유닛 파이브고요. 죄송합니다. 그다음 Thermal, Equilibrium, Acid Base, Electrochemistry 이런 내용들이 겨울방학 이후에 배우게 되는 부분이죠. 그 부분들이 학생들이 많이 <laughs> 어려워하고요. 에이피 시험 전에도 반드시 알아야 되기도 하지만 지피에이를 위해서도 겨울방학 수업은 굉장히 precious한 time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 겨울방학 수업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학기 지피에이는 물론이고 시험을 볼 수 있는 파운데이션을 제대로 만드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컨셉도 당연히 커버를 하고요. 일 학기 내용도 저는 커버를 합니다. 어, Chemistry는 cumulative라서 일 학기 내용을 아예 모르는 또는 약한 친구들은 이 학기 내용 배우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 내용을 어, 여름방학처럼 너무 쉽게 하나하나 하는 거는 아니지만 quick review를 하면서 일 학기 내용의 문제도 풀면서 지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챕터, 모든 유형의 multiple과 에프알큐를 종류별로 풉니다. Full 세트는 아직 풀지 않아요. 그러나 종류별로 풀면서 아이들이 좀 익숙해지게, used to 되게. 그래서 전체적인 에이피 Chemistry의 big picture를 갖게 하는 게 이 겨울방학 수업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일, 이월, 삼월 되기 전에 또 어떤 수업이 이루어지는지 뒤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삼, 사월에는 문제풀이를 하게 됩니다. 이 문제풀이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봄 설명회 또는 봄 설명회를 위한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천이십육 년은 오월 오일 화요일에 에이피 exam이 있습니다. 자, 오전반과 저녁반. 오전반이 이 주 수업이고요. 저녁반은 삼 주 수업입니다. 여기 좀 holiday가 많아서 이 주긴 한데 이십이 일부터 월요일이거든요. 십이월 이십 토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열한 번의 수업인데 thirty-six hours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시간 수업한 날이 좀 있고요. 그리고 거의 모든 클래스의 퀴즈를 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스파르타식이긴 합니다. 진도도 빠를 거고요. 숙제량도 상당히 있을 겁니다. 뭐 두 시간까지는 아니지만 한 시간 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거고요. 퀴즈도 있고 어, 그런 조금 빡세지만 제대로 아, 내가 에이피 Chemistry의 전체 오버뷰를 할 수 있고 내용을 다 알겠는데 어디 어디가 약한지 또는 어디가 나의 strength인지 어디, 어느 부분이 weakness인지를 파악하는 그런 중요한 수업이에요. 자, 같은 내용으로 저녁반도 있는데요. 어, 삼 주 이제 보통의 일반적인 외국인 학교 친구들은 어느 반을 듣든 상관이 없습니다. 보통의 유학생 친구들은 여기 스케줄이 맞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학교마다 다르지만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는 twelve times, 열두 번에 세 시간씩 수업을 하고 모든 내용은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수업과 같은 내용으로 일, 이월 주말반이 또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겨울방학에 또 시간이 안 된 친구도 있을 수 있고 또 국내고 친구들, 자사고, 뭐 특목고 친구들은 요 금토의 저녁에 하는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수업을 들었는데 어, 이쪽 이쪽 파트는 어려워서 물론 제가 비디오를 제공하지만 좀 다시 듣고 싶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친구들에게 어, 제가 어려운 날 다시 와서 그냥 free로 다시 와서 공부해라 라고 찬스를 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십이월에 드는 친구들은 그런, 저, 그런 점이 장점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십이월에 이 개념반에 들은 친구들은 여기 있는 bridge 반에 들을 수가 있어요. 아, 물론 주말반 친구도 들을 수 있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bridge 반은 뭐냐면 문제풀이 반인데요. 문제풀이 반인데 봄방학에 하는 문제들보다는 조금 쉬운 문제들을 step by step 하나씩 컨셉트를 어떻게 문제풀이에 적용하는지 그걸 연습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차근차근하게 약간 문제풀이의 레벨 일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수업인데 개념 정리가 잘하든 못하든 끝났어야 풀 세트를 풀고 개념 정리가 아직 안 끝났어요. 학교에서 진도 나가기 때문에 뭐 이제 일월이니까 반밖에 아직 안 나갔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아직은 안 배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수업을 했든 뭐 혼자서 공부를 했든 어쨌든 컨셉이 다 끝난 친구들에 한해서 수업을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나하나 어, 풀세트긴 하지만 조금 느린 템포로 진행을 하는 수업이고요. 어, 특전이 있어요. 저와 함께 수업을 들은 친구들 겨울 특강 뭐 여기는 주말반이든 아니면 여기 오전 저녁반이든 어, 이거를 fully 수업 들은 학생들이 bridge반을 들을 때에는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적용한다. 그러니까 저의 입장에서는 <laughs> 우리 친구들이 문제풀이반 바로 가면 좀 어려워하거나 고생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어, 중간에 말 그대로 bridging을 해주는, 그래서 문제풀이에 어, 조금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약간 에이에스 같은 애프터 서비스 같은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와 수업을 듣는 모든 친구들에게, 이 겨울방학 수업 듣는 친구들한테 무료 특강을 항상 해주고 있어요. Lab 무료 특강인데요. 학교에서 lab report, write-up 쓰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에이피 exam에 나오는 lab topic들, 어떤 내용이 있고 그 문제가 multiple과 에프알큐에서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루는 시간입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걸 미리 이제 여기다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번에는 누구나 올 수 있게 어, 무료 특강으로서 free lesson으로서 그렇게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단지 이제 자, 좌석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미리 신청은 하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lab과 관련 내용, 내용들을 정리를 하는데 어, 마찬가지로 누구나 와도 상관은 없지만 컨셉트가 사실은 lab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진도가 다 끝나야 됩니다. 에이피 내용의 중간중간에 concept과 lab이 녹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lab 수업을 할 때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 전부라서 아직 에이피 Chem의 반 정도밖에 배우지 않은 친구들은 어 제가 설명하는, 제가 introduce하는 lab들을 이해를 못하는 것도 상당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anyways, 어쨌든 free lesson이라서 어 누구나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학원으로 신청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다른 수업에 대한 또는 syllabus에 대한 그런 부분들도 학원을 학원에 또는 학원을 통해서 저에게 어, 상담 문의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시험에 대한 기본적인 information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에이피 exam이 Chemistry가 이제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험부터 디지털로 바뀌었죠. 디지털로 바뀌었다고 해서 시험 문제와 포매트가 바뀐 것은 없어요. 그렇지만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은 달랐습니다. 어, 어떤 종이도 없이 뭐 예를 들어서 periodic table도 컴퓨터 스크린으로 보는 것들이 어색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었죠. Anyways, 저희 이제 메이커스 어학원에서는 그런 Blue Book과 똑같은 그런 디지털 플랫폼을 완전히 build up해서 어, 저희가 mock test를 학생들에게 그런 것들 연습을 시켰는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익숙해져서 시험에 가서 어, 좀 어렵다, 체감이 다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하나도 없이 모두 편안하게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봄방학 때 적용을 할 거고요. 겨울방학에서는 Blue Book에 대한 연습까지는 하지 않고 컨셉트를 제대로 배우는 데 포커스를 합니다. 어쨌든 multiple과 에프알큐가 세 시간 십오 분이다. 또 multiple과 에프알큐가 각각 오십 오십, 오십 점씩의 비율을 가져간다 라는 부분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오를 받고 싶어요. 그럼 대략적으로, 물론 한쪽을 훨씬 잘 봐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multiple과 에프알큐에서 사십, 사십, 사십 점씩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팔십 점이면 충분히 오 점을 받을 수 있어요. 매년 컷오프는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 정도면 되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이 연습 문제를 풀 때와 실제 시험에선 조금 다를 수가 있고 느낌도 다르고 어 제가 채점 기준을 College Board의 rubric대로 최대한 그렇게 채점을 해주지만 이런 부분에 difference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연습 시험을 볼 때는 그래도 팔십오 정도를 받는 것을 aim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팔십 정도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아웃라인을 말씀드립니다. 어, 이건 제가 수업을 하는 모습인데요. 학생들 calculator 사용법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Calculator 사용법이 어, 그냥 단순하게 곱하기, 나누기 뭐 이런 것만 하는 건 쉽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우리가 chemistry를 하기 위해서 어떤 function들을 이용해야 되는지를 제가 이렇게 스크린에 온라인 친구들도 오프라인 친구들도 볼 수 있게 띄워놓고 이 스크린 그대로 recording이 돼서 이제 제 얼굴도 나온 상태인 거죠. 그러면 학생들이 어, 이제 못 와서 비디오로 볼 때도 이렇게 똑같은 온라인 오프라인 친구들과 같은 내용으로 수업을 듣게 됩니다. 또 FRQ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직접 타이핑을 하면서 여기다가 어, 하이라이트 해준 거죠. 이 키 포인트는, 이 파트는 꼭 들어가야 돼. 이걸 안 쓰면 점수가 깎여. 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이걸 레이저 펜으로 이렇게, 이렇게 제가 <laughs> 화살표 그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이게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AP Chemistry가 어쨌든 college chemistry니까요. 그래서 조금 어려워한 친구들도 있고 이미 조금 스트레스 받고 걱정 많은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 겨울방학 수업이 굉장히 <laughs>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봄방학에는 어디 학원이나 또는 혼자 준비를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문제풀이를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풀이를 하면서 개념을 하면 늦습니다. 겨울방학 때 제대로 개념이 끝나야지만 이 학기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 번 개념을 돌려야 되는 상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겨울방학 수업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과 그래서 이거를 잘 통과하면 우리 친구들이 시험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다는 것을 좀 encourage 해주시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올해 친구들, 올해 친구들의 스코어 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뭐 문자 스크린샷은 너무너무 많아서요. 이제 일부만 가지고 오면 다들 이제 오 점 받고 스파르타였지만 너무 좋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뭐 이제 좀 많이 걱정했던, <laughs> 많이 어려워했지만 이제 결국엔 오 점 받아서 어 막 너무 힘들었지만 뭐 오답 노트도 하고 여러 너무너무 행복했다 뭐 이런 이제 좀 길어서 제가 읽을 수가 없는데 <laughs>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있었고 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사실 에이피 Chemistry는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잘해서 공부할 필요 없이 그냥 평범하게 다른 과목처럼 조금 리뷰하고 조금 오답 노트하고 이 정도로만으로도 easy하게 오 점을 받는 친구들의 숫자는 사실 좀 적습니다. <laughs> 많진 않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약간 고생을 합니다. 어, 생각보다 chemistry가 많이 어렵잖아 <laughs> 라는 이야기들을 누구든지 하긴 해요. 근데 어, 정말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제 생각에는 약간 허들이 있는 과목인 것 같아요. 심정적으로. 그래서 그 허들을 이렇게 싹 넘는 순간 내용이 전체적인 view가 보이고 전체적인 perspective가 보이는 순간 어, 정말 이렇게 재밌고 쉬운 과목이었어? 라고 하면서 이게 보여요. 그래서 그 맛을 보면 아이들이 chemistry를 더 너무 좋아하고 너무 재밌어하고 무엇보다도 에이피 Chemistry 시험 준비였지만 이제 공부라는 게 뭔지 알겠다. 어떻게 해야 원리를 알고 그걸로 문제풀이 apply하는 게 뭔지를 이제 알겠다라고 말한 친구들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좀 보람인 것 같고요. 또 이런 후기들도 이제 많고 많은 에이피 수업을 듣고 많은 강사님들과 선생님들 아래 수업했지만 chem을 공부하겠다 하면 다른 데 쳐다보지도 말고 켈다쌤 수업부터 뭐 이런 고마운 후기들도 있고요. 네, 읽어보시면 제가 애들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저도 저도 사실 이런 걸 보여드리는 게 조금 조심스러운 이유는 또 기대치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저도 이제 학생들 하나하나를 제가 어, 이, 부, 이 친구가 이런 게 약하구나, 이 친구가 이런 부분이 약하고 어떤 것들을 피드백을 해줘야 클래스 수업인데도 훨씬 도움이 되고 어, chemistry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지를 저도 고민을 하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트와 문제들도 잘 정, 정리되어 있는 거 맞고요. 정말 <laughs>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학생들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 저도 노력하고 있고 질문 하나하나 다 받아주면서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고맙게도 태어나서 이렇게까지 <laughs> 학생 한 명 한 명 신경 써주고 잠을 줄여가며 챙겨주는 쌤을 처음 봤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어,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낱 강사지만 학생들이 하나의 과목, 단지 하나의 과목이지만 여기서 어떤 어려움을 느껴요. 어떤 부딪히는 걸 느껴요. 근데 그거를 통과하면서 아, 이게 chemistry knowledge뿐만이 아니라 어떤 원리를 이해하는 insight가 생기는구나. 그런 거를 보게 될 때 아이도 엄청 즐겁고 신나고 어렵지만 너무 보람차고 저도 역시 그 과정을 같이 갈 수 있을 때 제가 수업을 하는 재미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에도 이천이십육 년 에이피 Chem Exam, 에이피 Chemistry Exam에서 오 점을 받기 위해서 지만 그 journey를 함께 하면서 또 재미와 보람과 또 chemistry에서의 어떤 성장들을 같이 만들어 나갈 친구들을 저도 기다리고 수업을 준비하며 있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켈다였습니다.